今日はちょっと特別な日だ。小さな数字だが、私にはかなり大きな意味がある。祝うことは大したことでなくてもいい。それで私はケーキを作ることにした。材料は足りなくても心はいっぱいだから。まずはケーキシートに使うカステラを切る。材料の果物も用意する。私は冷蔵庫にあったマスカットを使うことにした。カステラの上に生クリームを塗って、その上にマスカットを乗せる。そうやって一つずつ積み重ねていくと。
できた。めちゃくちゃだけど。マジめちゃくちゃ。 오늘은 구독자 100명 겸 이절목 시리즈 100편 기념을 해서 케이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자른다. 待って待って待って待って待って。やばいな、これ。 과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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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100명이 다른 분들에 비하면 엄청나게 작은 숫자이긴 하지만 그걸 핑계로 이렇게 케이크를 만들어 보고 싶었거든요. 뭔가 기념을 하는 김에 조금 특별한 걸 하고 싶다 해서 영상 분위기도 다르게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일본 드라마 느낌 내고 싶어서 오늘 렌즈도 꼈거든요. 티가 나나요? 눈동자 밝은 것 같기도. 이제 이걸 먹어보겠습니다. 모양이 이상해서 그렇지 약간 크림 질감 이상한 거 빼고는 평범한 맛입니다. 근데 여기서 내가 만든 게 크림밖에 없잖아. 그럼 내가 잘 못한 거네. 크림이 왜 그렇게 분리가 났지? 모르겠네. 근데 빵이 맛있다. 역시 시제품 짱. 카스테라가 너무 맛있다. 카스테라 진짜 보드폭신하고 너무 맛있는데? 달달하고 부드럽고 좀 물리기도 하고 뭔가 다 먹으면 몸에 엄청난 악영향이 있을 것 같아서 잠시 쉬었다 먹겠습니다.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